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이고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이어서 좀 빠르게 브리핑 드릴게요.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굉장히 시장의 난이도가 올라가 있는데, 제 영상을 쭉 봐 오셨던 분들이라면 좀 아실 테지만, 먼저 길, 결국적으로 이제 비트는 이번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대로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하러 가는 이 무빙이 나와주는 건 변함없이 동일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. 자, 다만 어떤 과정으로 예, 조정을 주면서 고점 갱신을 할 거냐의 차이가 있지, 결국적으로 이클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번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대로 다시는 이 가격을 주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전 고점을 넘는 이 상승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. 우선적으로 이더리움 클래식을 저번부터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먼저 주봉 차트를 크게 보셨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정확히 cup and handle 패턴으로 흘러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어요. Cup and handle 패턴의 사진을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도와드리자면, 자, 먼저 보시는 것처럼 이 패턴의 특징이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U자 곡선을 만들면서 컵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강하게 재반등이 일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클코인이랑 먼저 좀 비교해 보시면서 차트를 보시면, 네, 말씀드린 부분과 굉장히 동일시하게 흘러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래서 이제 이번에 최근에 나온 이 눌림, 이 눌림이 저는 이제 컵의 손잡이 부분, 이 컵의 손잡이 부분을 만드는 중이다 라고 좀 확인해보고 있습니다. 자, 한마디로 말해서 저는 이클코인이 다시 한번 더 이 전고를 아득히 뛰어넘는 추가적인 상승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, 현재 비트의 지속적인 조정세로 인해서 지금 alt들 대다수가 좀 흔들리는 구간이 있지만, 결국 비트는 지금 상승 파동 안에 있는 조정의 일부이자 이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된다면, 마무리가 된다면 다시 한 번 더 이 신고가를 갱신하러 가는 상승이 분명히 나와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분명히 alt 불장은 옵니다. 이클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 텔레그램 방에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면서 시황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뭐 물려 계신 분들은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좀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부담 없이 예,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